부활 제2주간 금요일 4월 29일입니다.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신 표징을 보고 군중은 예수님을 임금으로 삼으려고 듭니다. 요한복음 6장 1절에서 15절이죠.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많은 군중이 당신께 오는 걸 보시고 필립보에게 저 사람들이 먹을 빵을 우리가 어디에서 살 수 있겠느냐 물으셨고 필립보를 시험해 보려고 하신 말씀입니다. 그분께서는 당신이 하시려는 일을 이미 알고 계셨죠. 근데 알고 있으면서 왜 시험을 하고자 하셨을까요? 이것은 유혹에 빠지기 위해서 그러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에게 있어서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 어떠한 해결 능력, 인사를 하는 것이 만사다 하는 말도 있는 것처럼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저도 사목위원을 이제 이렇게 불러야 되고 또 모든 회사에서도 직원을 뽑으면서 저도 신학생들 이렇게 선발하면서 여러 인사에 대한 이야기를 적재적소에 했을 때 저도 그런 경험이 많지 않았지만 시간이 가면서 인사가 정말 절실하다는 걸 많이 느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것은 시험한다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어떤 해결 능력, 다시 말하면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간에 어떻게 처리하는가 하는 것을 보고 싶은 거죠. 우리는 이상적인 생각만 가지고 있는 걸로 사람을 함께 일할 수는 없겠죠. 어떤 그 일을 맡겼을 때 그 일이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또 그 일이 어떻게 결과가 생겼느냐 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일은 그 사람의 됨됨이와 그 사람의 해결 능력이 바로 그대로 드러나기 때문이죠. 바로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3년 동안 같이 다녔던 제자들의 이런 모습들을 오늘 이 오병이어라고 하는 이런 큰 기적을 통해서 살펴보고 또 당신의 이런 그 삶의 가치와 기적을 이루는 목적과 또 과정을 자세히 설명하기 위해서입니다. 했더니 필립보가 조금씩 먹더라도 조금씩이라도 저마다 받아 먹게 하자면 200데나리온어치 빵도 충분하지 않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시몬 베드로의 동생 안드레아는 또 달라요. 여기 보리빵 5개와 물고기 2마리 가진 아이가 있어요. 저렇게 많은 사람에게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으며 둘 다 부정적이죠. 물론 부정을 드러내는 건 아닌데 다 자신들의 이런 그 기적을 행하는 더 행사를 하는 데 있어서의 대안을 제시를 하지만 부정적이었다는 거죠. 이때 주님께서는 빵을 손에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또 나눠주셨고 또 원하는 대로 또 주셨고 나머지를 모았더니 12강줄에 가득 찬 겁니다. 여러분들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모든 행사라든가 모든 일에 있어서 어떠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의 것입니다. 당연히. 그러니까 필립보가 200데나리온어치도 충분하지 않다. 안드레아가 빵 5개, 물고기 2마리 있는데 이걸로 가능하겠느냐? 다 당신 것들이에요. 당신에게 기대하는 대로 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인데 사실은 그 노력이 큰 가치를 두고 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나. 나 혼자였다면은 이렇게까지 얘기하지 않죠. 다시 말하면 안드레아나 필립보나 그들에게 기대하는 대로 되려고 애쓰지 않고 모두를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큰 준비를 한 것이죠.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우리도 오늘 복음을 통해서 경험될 수 있는 것이 내 인생은 내 인생의 것입니다. 내 것입니다. 나에게 기대하는 대로 되려고 너무 애쓰지 마십시오. 모두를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너무 희생하지 말라는 겁니다. 당신의 행복을 희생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오늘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작은 거라도 나누라는 거죠. 너무 큰 행복, 모든 사람을 다 살리려고 하는 거. 이것이 이제 신학에서도 메시아 컴플렉스라고 하죠. 모든 걸 해결하려고 하는 거죠. 다른 사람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자신의 꿈을 포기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의 꿈이 되도록 길을 작은 거라도 찾아서 작은 일을 실천하세요. 내 작은 일을 지금 보태시고 그렇게 하는 오늘 복음이 바로 그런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필립보나 안드레아가 엄청난 큰 가치를 가지고 부정적으로 갔지만 예수님께서는 빵을 하나 손에 들고 기도했고 나눠줬어요. 그리고 물고기도 그렇게 해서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나눠줬어요. 그랬더니 12강주가 찬 것이죠.
우리의 행복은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희생돼야 될 행복은 아닙니다. 하지만 조금씩 무엇인가를 나눌 때 행복은 발견되는 것이고 행복은 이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작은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큰 일에서 지치지 말고 작은 일을 하는 것이 오늘 오병이어의 12광줄이 남는 기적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감사합니다.